김선우 미쳤다. 25살 김선우 미쳤다.
안녕하세요. 저는 감히 그 마크의 보컬 파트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2, 3학번 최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1학번 누구라고요? 아, 이쯤 되면 이름 멸만도 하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공연 잘 즐기고 계신가요? 이제 공연이 끝나가고 있어서 이제 아쉽기도 하고 기쁜 마음도 듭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곡 소개하기 앞서 세션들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우리 세션들이 세팅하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그만큼 제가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 근데 멘트를 준비하지 않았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할 곡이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이거 뭐죠 이거? 나비. 그러면 무슨 곡이 떠오르십니까? 호랑나비. 네, 호랑나비. 맞아. 우리 마지막으로 할 곡은 호랑나비 아니고 나는 나비를 할 건데 곡 소개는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 우리 참 신나는 곡인 거 다들 알고 있죠? 네. 우리 신나는 곡인데 앞에 보컬들만 신나면은 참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앞에 앉아 계신 관객분들이 즐겁게 뛰고, 우리가 사인 아닐지라도 뛰고 같이 불러주면 참 즐거울 것 같은데 제가 일어나서 이제 같이 노래하자고 하면 안 할 거죠? 네. 네, 단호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우리 앞에서 보컬들이 호응 유도할 때 같이 잘 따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대충 준비가 끝난 것 같으니까 우리 세션들을 먼저 소개할게요. 일단 보컬의 1학번 곽도훈입니다. 그리고 우리 베이스의 21학번 하승현입니다. 우리 오늘 생일이에요, 이 친구. 오늘 생일이에요. 우리 일렉의 1학번 이경준입니다. 그다음에 우리 모든 곡의 이제 리듬을 담당할 우리 2학번의 김선우입니다.
자, 옆쪽 파트는 제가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쪽 일렉은 2, 3학번 김나연하고 이쪽은 건반을 맡고 있는 2, 3학번 이지우하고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 설명했다시피 보컬을 맡고 있는 2, 3학번 최지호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마크의 마지막 곡으로 공연할 곡은 윤도현 밴드의 나는 나비라는 곡입니다.
난 나비라는 곡이 가사를 들어보면은 애벌레여서 번데기로 그 다음에 고난과 역경을 떨치고 훌륭한 나비가 되어서 저 세상으로, 저 세상, 그 세상 말고 넓은 세상으로 날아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저는 이 곡을 보면서 되게 감명 깊었던 게 이제 제가 새내기다 보니까 이제 힘든 학창 시절을 지나보내고 마침내 자유로운 대학생이 된 저의 모습과 그리고 저희 동기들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애벌레를 지나 번데기로 살고 있는 이제 대학생 학우분들 계실 텐데 졸업 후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살아가는 데 있어서 훌륭한 나비가 되어 훨훨 하늘 높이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높이 올라가면 주님 만나니까 너무 높이 가지 마시고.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물어볼 게 있는데요. 저희 지금 이거 단 거 보이시죠? 나비 같나요? 아니죠. 제가 사실은 이제 나방 같다고 달지 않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이제 선배님께서 꼭 달아야 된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달았습니다. 네.
저 고속대 못 봤죠? 이거 사러 갔다 왔어요. 네.
자, 제가 아무리 봐도 나방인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 마지막 곡 나는 나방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쪄서 허물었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붉게 날아 꽃을 찾아 날아 사마귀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크였습니다. 아, 네. 저보고 마무리 멘트를 하라고 하는데 저희가 사전에 공지받지 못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 오늘 공연 어떠셨을까요? 우리 모든 순서가 다 끝났거든요. 우리 다 끝났으니까 박수 한 번씩 하면서 오늘 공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인하대학교 항공우주공학과 밴드 동아리 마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공연 다 끝났고 저희 공연진들은 남아서 잠깐 사진 찍을 거니까 나가지 말고 대기해주세요.
혹시 죄송한데 혹시 오신 분들 중에 장수환님 계신가요?
몰랐지? 뭐야 이거? 지리지?